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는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새해가 시작되면서 이제 이 매일 성경에서 요한복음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이 요한복음은 음, 사중복음 중에서 특별히 공관복음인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과는 조금은 다른 관점으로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을 기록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을 읽어보시면요, 이 공관복음서가 말하고 있지 않은 다양한 자료들을 담고 있는 책이 바로 이 요한복음인데요. 특별히 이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누구인가에 초점에 맞춰서 중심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셔도 예수님께서는 이제 요한복음을 시작하면서 몇 가지 사건을 통해서 당시에 지배하고 있었던 그 유대교 종교가 줄 수 없는 더 뛰어넘는 방식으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보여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장을 시작하면서 일 절 말씀에 가나혼인 잔치에 새 포도주를 공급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유대인들이 더 이상 그들에게 해줄 수 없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방식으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분명히 보여줬고요. 또 십이 절 말씀에 오시면 자신이 성전을 대체할 것이다, 이제 앞으로 내가 이 성전의 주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 당시 사람들의 그 모든 관점을 바꾸는 일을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서두에서 하셨습니다. 그리고 삼 장에서도 니고데모의 대화 속에서 이제 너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 라고 하면서 참된 영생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는 알려주면서 당시 종교를 지배하고 있었던 유대교를 뛰어넘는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함을 요한복음 서두에서부터 예수님께서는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같은 맥락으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예수님은 이 세상 모든 것을 뛰어넘는 만물의 주관자 되시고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우월하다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본문이 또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첫 부분에서는요, 세례에 대한 이야기가 먼저 소개되는데, 앞서 요한이 세례를 베푸는 장면이 소개가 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주일 설교 시간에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 세례 요한은 분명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내 뒤에 오는 이를 준비한다. 그래서 나는 신발끈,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 세례 요한은 묵묵히 자신을 해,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고 자신이 베푸는 세례는 완성된 세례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 그가 베푸는 세례가 온전한 세례다라고 제자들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과 제자들도 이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면서 세례를 베푸십니다. 아마 세례 요한이 베풀었던 그 장소와 아주 근접한 장소에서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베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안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그의 스승인 세례 요한에게 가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스승님, 요한, 요단강 저편에 있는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그 이 예수가 오늘 세례를 베풀매 사람들이 다 그를 따라갑니다 라는 것이죠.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아마 예수님의 인기가 더 많아지는 것을 경계해서 자신의 스승인 요한의 입장이 걱정되는 마음으로 아마 세례 요한에게 이러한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 말을 들은 주인공 정작 세례 요한은 아무렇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도리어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오히려 더 명확하게 설명할 뿐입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시고 예수님이 어떠한 역할을 감당하시는 분이신지 세례 요한은 오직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 땅 가운데 올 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 역할만을 분명하게 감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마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면서 당시 사람들에게는 먼저 세례 요한이 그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메시아라고 생각을 해서 세례 요한도 많은 인기를 끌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세례를 받으러 왔고요. 많은 제자들이 생겨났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려고 했습니다. 자신의 인기가 많아져도 전혀 교만하지 않았고요. 자신의 제자가 많아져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오직 그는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에게 자신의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겸손함, 그 마음을 늘 유지, 유지하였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무엇을 중요하게 이야기하고 있냐면요, 바로 영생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주는 것이 아니면 이 세상의 사람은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베푸는 세례가 답이 아니라 하늘에서 주는, 하늘에서 주는 것이 답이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영생이라는 것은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힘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늘에서부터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그 힘으로 가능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인기가 치솟고 있다라는 소식은, 예수님께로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있다라는 소식은 오히려 요한에게는 기쁨이었고 오히려 그것이 세례 요한의 역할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 모습이 어떻게 묘사되어 있냐면 그는 신랑의 친구의 마음으로 기뻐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대 세계에서는 이 유대식 혼인 예식의 전체를 맡아서 주관하는 사람이 세부적인 모든 일들을 조율하고 그 결혼식을 준비해 나가는 사람이 바로 신랑의 친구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신랑의 친구의 가장 큰 기쁨이 무엇이겠습니까? 혼인 예식이 잘 진행되고 주인공인 신랑과 신부가 돋보이게 하는 역할을 바로 그 신랑의 친구가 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심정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신랑이신 예수님, 또 신부이신 우리들 교회 공동체가 서로 참된 교제를 누리고 그 사랑을 알고 그것을 감당해 나가는 것이 바로 신랑의 친구였던 세례 요한의 기쁨이고 세례 요한의 관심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고백은 어떻게 종결되냐면요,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시고 진정으로 우리 삶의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 분명하게 아는 사람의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나를 드러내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내는 우리의 삶의 간증이 이러한 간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덧붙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세례 요한은 더 깊이 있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설명을 하는데요. 왜 내가 쇠하고 왜 예수님께서 흥하여야 하는지를 말합니다. 왜냐하면 오직 예수님만이 위로부터 왔고 만물 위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새벽 이 사실을 분명하게 다시 한번 깨닫고 나아가야 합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은 땅으로부터 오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땅으로부터 왔고 인간의 모든 것은 땅으로부터 왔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다르다라는 것이죠. 육신의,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왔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위로부터 왔고 만물 위에 계시기 때문에 땅에 있는 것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다. 그러니 당연히 우리는 쇠하고 예수님만 흥하는 것이 우리의 관심이 되어야 한다라는 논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에게 한량없는 것을 베풀어 주시고 그분은 우리에게 성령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사실을 세례 요한은 그 사람들에게 아주 적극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을 시작하면서 제일 처음에 요한복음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논리를 세례 요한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점검하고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베풀어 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마 당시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에 대한 정체의 의문을 가졌을 것입니다. 저기 저 세례를 베푸는 사람이 누구인가? 가나혼인 잔치를 베푸는 사람이 누구인가? 성전에 와서 자신이 성전의 주인이라고 말하는 그이가 바로 누구인가? 라는 그런 많은 사람들의 의문에, 심지어 더 나아가 예수님을 공격하는 사람들의 그 세력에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삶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신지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한우리 성도 여러분, 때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보다 더 우리가 높아질 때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보다 우리가 더 높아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 힘과 내 생각으로 모든 것을 풀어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고요. 무언가 내가 잘하게 되면 그것이 마치 나의 공인 것처럼, 그것이 마치 나의 지혜와 나의 능력인 것처럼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또한 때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요인들이 있습니다. 참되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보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우리의 영을 공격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오늘 본문 이 세례 요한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신지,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어떻게 마음에 새기고 나아가야 하는지를 점검하시는 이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례 요한은 처음부터 철저하게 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조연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예수님의 가치를 높이는 일이었고요. 그것이 예수님을 주인 되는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만물을 주관하시고 만물 위에 계시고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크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그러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세상의 성공과 세상의 가치에 우리의 삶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은 한 가지, 바로 영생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그 영생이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위로부터 내려오는 참된 구원을 받는 것이 우리들의 목적이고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 이 세례 요한과 같은 자세로 어떻게 우리가 주님을 맞이하고, 어떻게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주님을 소개하고, 어떻게 우리 삶 가운데에서 주님을 드러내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고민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참되신 그 주님의 사랑과 참되신 주님의 가치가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소망하고요. 또 우리의, 우리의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하심을, 만물 위에 계시는 주님, 우리의 예수님을 자랑하고 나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례 요한의 그 증거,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십니까? 그것을 고민하며 오늘 하루 승리하시는 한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